많이 뺐죠?
이거 얼굴 어디 있어요? 얼굴 있는 거 없어요? <laughs> 얼굴 좀 보여주세요.
지금 몇 킬로 빠진 겁니까? 몇 개월 동안?
지금 25kg 빠졌네요. 84에서 59kg.
개월 동안 뺀 거예요?
7월 1일부터 했으니까 7개월 동안.
와, 25kg?
네.
자, 사람 하나가 나갔네.
<laughs>
드디어 촬영 당일인데 감회가 어떻습니까?
되게 설렙니다.
아, 설레요?
네. 회사 면접 보는 것보다 더 설레네요.
아, 진짜 그 정도입니까?
네.
자, 이제 울산으로 출발해 볼 건데 가면 일단 메이크업 받으실 거고, 촬영은 오후 2시죠. 지금 10시 반인데 메이크업이 12시 반이니까 저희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쌩얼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것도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한마디 하십시오. 출발 전에 하시고 싶은 말씀.
네, 오랫동안 준비했는 만큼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 저도 제 자신이 어떻게 나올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가봅시다.
출발! 저는 지금 메이크업 받으러 가기 전에 단호박하고 고구마 쪄서 으깬 거 지금 또 점심으로 먹고 있습니다. 지금 단수 중인데 으깬 거 먹으니까 목이 메어가지고 삼키는 게 쉽지가 않네요. 이 침의 소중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수분 조절 해본 사람들만 아는 기분.
처음에 한 3, 4시간이 힘들더라. 아, 이게 내가 단수를 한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평소에는 그렇게
물이 안 땡겨지.
많이 안 먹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뭔가 통제하고 못 먹게 하고 이러면 더 당긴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할 때 무작정 참아라, 뭐 굶어라 이렇게 하면 안 되는 이유가 그럴수록 욕구가 훨씬 더 강해져요.
닭가슴살하고 샐러드하고 그거라도 먹었으니까 7개월 동안 했지. 그냥 단순히 굶거나 단식이나 이런 걸로 했으면 이렇게 길게 못했을 거야.
드디어 이제 메이크업 하러 갑니다. 메이크업.
선둥이 메이크업.
네.
울산입니다.
어떻게 변신하는지 한번 봅시다.
문이 열립니다.
기대됩니다, 저도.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하시고 패딩 벗으시고요. 잡아놓고 메이크업 끝난 다음에 다시 잡아드릴게요.
달라졌습니까?
달라졌네. 야, 피부 좋긴 하다.
피부가 엄청 좋으세요.
니 잘 먹네요, 확실히.
여자분 피부 같아요. 우리 어쨌든 몸이 잘 나와야 되니까.
네.
오늘 알았다, 니 쌍꺼풀 있는 것도.
아, 진짜요?
진짜로?
<laughs>
<laughs>
관심이 없구만.
반잔 헤어빠르다.
다 묻혀있던 이목구비가 다 튀어나왔네.
틀리네.
네, 이목구비가 엄청 좋으세요. 조금만 해도.
눈썹 문신을 원래 했었나?
아니, 그려주신 거야?
와, 엄청, 엄청 예쁩니다.
그러니까 이게
눈썹.
이제 해야 될 것 같아.
이야, 요대로 가서 문신해달래라.
네.
<laughs>
와, 진짜 완전 달라 보이네.
내가 끝이 조금 흐려갖고 할 생각을 해.
맞아. 원래 다들 그러세요.
너무 잘 그리셨는데요. 메이크업 굉장히 잘하는 것 같습니다. 와, 잘생겼는데요?
이제 알아봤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비주얼. 콧대 한번 봅시다. 우와, 나 오늘 처음 알았네요.
살에 다 파묻혀 있던 게 나왔는 것 같습니다.
잘생겼다. 네, 촬영까지 1시간 남았는데 사부작 사부작 가볼게요.
여기서 그럽시다.
발바닥으로 꾹 누르면서 지면 밀어내듯이 셋, 두 개, 넷, 한 개.
죄송하네요. 오케이. 자, 열. 집중, 집중. 하나. 자, 둘.
오케이, 됐어. 드디어 바디 프로필 촬영 위해서 로드 29에 왔습니다. 어떠십니까? 이제 찍는다 생각하시니까.
아, 설렙니다. 많이 설레고 그동안 준비했던 것들 오늘 다 보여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네, 저희는 이제 펌핑하고 촬영 장면은 여긴 담을 수 없어가지고, 네, 펌핑하는 거랑 이런 거 좀 담고 나중에 보정 사진 나오고 이러면 같이 해서 저희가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풀고
원래 좋았네.
저도 오늘 그래서 잘생겼다니까 이제 알았네, 이러면.
<laughs> 대표님도 시즌 때 완전 좋잖아요.
아닙니다.
대표님, 아, 와.
이렇게 퉁퉁했었는데 보였다.
많이 뺐죠.
아, 이거 얼굴 어디 있어요? 얼굴 있는 거 없어요? <laughs> 얼굴 좀 보여주세요.
Okay, let's go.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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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
이게 PT 3주차 몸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총 지금 7개월 동안 25kg? 엄청납니다. 엄청나. 네, 저희 잘 찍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상당히 즐거운 시간이었고 스스로에게 만족감을 많이 느끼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프로필 촬영은 어땠어요?
작가님이 너무 친절하게 하나하나 포징을 다 상세하게 알려주셔서 취하는 데는 어렵지 않았는데 허리도 많이 아프고 등도 땡기고 <laughs> 복근도 쥐가 날라 그래서 내년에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도전해보고 싶네요.
지금 다이어트를 하시거나 뭐 프로필을 준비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에게 뭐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좀 해주십시오.
스타빌리 김 대표님 말씀 듣고 아무나 할 수 없는 도전이지만 내가 해낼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대표님이 이끌어주는 대로만 따라온다면 누구나 다 성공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타빌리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제 프로필 촬영 끝났으니까 어제 수분 또 24시간이나 끊었는데 한번 마셔보십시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이야, 잘생기셨어요.
커피 먹다 뱉을 뻔했어요. <laughs>
어떤 느낌이세요? 끝나고 이제 다 해내고 마시는 이 기분이.
뿌듯하고요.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스스로에게 항상 되물었는데 나도 해냈구나. 김 대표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 야, 너도 할 수 있어. 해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서포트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너무 함께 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고생하셨어요.
고맙습니다.
테니스 외엔 운동을 해본 적이 없다는 친구의 바디 프로필 도전이 처음에는 굉장히 무모해 보였다. 처음 운동을 하고 놀랐던 그때를 나는 아직도 기억을 한다. 근력 수준이 소녀시대 수준이어서 너무 많이 놀랐다. 그보다 더 놀라운 건 7개월 동안 완벽한 식단 그리고 꾸준한 운동으로 내 친구는 이렇게 변하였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